안녕하세요. 두바퀴로 써니입니다. 지난 주말 이제 제가 근처에 있는 아산레이싱 번개에 다녀왔는데요. 이번 주말인 10일 14일에 팀 아산레이싱 대회가 이제 마곡사 일대에서 첫 회로 열리게 돼요. 일반 동호회에서 대회를 주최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닐 텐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많은 대회가 취소되었잖아요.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아산레이싱 동호회 자체에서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다고 해요. 이제 가까운 옆 동네이기도 하기도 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대회도 참석할 겸 이제 답사도 번개가 올라온 김에 이제 다녀온 거죠. 올해 이제 제가 6월에 가입을 하고 <laughs> 이날 이제 답사 때 첫 참석이었지만 아산분들 만나서 정말 너무 재밌게 잘 달리고 왔고요. 코스는 수철리, 곡두고개, 마곡사, 유구, 차동고개, 대술, 장봉리가 이제 피니쉬가 될 거예요. 수철리 언덕에서 이제 몸푸는 써니의 뒤태가 지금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마곡사 코스가요, 이렇게 보시면 옆에 고도를 보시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up down이 계속되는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코스인데요. 지금 이렇게 이날은 제가 81km 퍼레이드까지 하고 또 피니쉬 끝나고 또 복귀하는 것까지 다 합해서 81km인데 이날 이제 대회, 이번 주에 달릴 대회 코스는 한 60km 정도의 고도 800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빼지마, 힘 빼지마. 인으로, 인으로.
지금 이 구간이 곡두고개, 곡두 터널을 지나가는 그 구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써니의 페달링이 경쾌해 보이네요. <laughs> 아직까지는. 되게 이곳을 예전에도 여러 번 왔었어요. 여러 번 왔었는데 이제 마곡사 코스를 항상 이제 그려서 갈 때마다 이 곡두 터널을 지나가고 하늘고개를 넘어가는데 오늘은 이제 대회에는 이제 하늘고개는 빠지고요. 다행이죠, 정말. 하늘고개가 은근 이 구간에서도 조금 힘든 구간이긴 한데 그 구간은 이제 빠졌어요. 빠지고 저희는 곡두 터널을 지나서 쭉 다운힐을 치고 내려가다가 바로 우측을 빠질 거예요. 우측으로 빠지고 굴다리에서 이제 바로 좌회전을 해서 이제 약다운이 쭉 지속이 되는데 그 약다운을 신나게 달리시면 되는데요. 조심하시고 그렇게 달리셔서 쭉 가다가 이제 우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약어필이 시작되는 그런 구간이 나오게 되죠.
저희 팀 아산 분들 이날 너무 함께 라이딩해서 정말 즐거웠고요. 저희 번장님 또한 되게 리딩 해주시느라고 되게 고생하셨어요. 써니가 정말 오랜만에, 아니, 어떻게, 오랜만이 아니지. <laughs> 오랜만에 간 거 맞아요. 마곡사 코스를 오랜만에 간 거 맞아요. <laughs> 정말 늘 여기 이제 전에 되게 자주 다녔었는데, 이곳이 되게 힐링도 되면서 또 운동하면 되게 빡신 코스, 그런 코스예요. 아마 이제 이번 주에 이제 대회가 열리면 더 이제 완전 빡치는 <laughs> 그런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죽음의 코스예요. 어떻게 보면 대회 코스로 보면. 지금 이 영상은 저희 이제 번장님의 영상을 퍼온 영상입니다. 곡도 터널을 앞에 두고 두 분이 스프린트를 치시는데요. 로켓처럼 날아가시더라고요. <laughs> 멋졌고요. 저는 저렇게 치면 진짜 훅 가서 아우 안 돼요. 그 다음은 어떻게 올라가. 아직도 가야 될 길이 많은데. <laughs> 그러면서 저는 이제 그냥 유지하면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천천히는 아니고. 아참, 그리고 대회 때 시상식을 한다고 해요. 남성 1, 2, 3등 그리고 여성 1, 2, 3등 이렇게 시상식을 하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안전하게 재밌게 달리시고 또 입상까지 하시면 정말 또 뜻깊은 그런 날이 되겠네요. 이제 써니 역시도 물론 그냥 운동을 한다 생각하고 가는 거지 뭐 입상해야지 뭐 1등 해야지 이런 마음 가지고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안 다치고 또 아산분들 뵙고 또 이렇게 여러 뵙지 못했던 분들, 새로운 분들 이렇게 만나는 거에 중점을 두고 참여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옆 동네이기도 하기 때문에 가깝고 하기 때문에 저 또한 즐겁게 달리고 올 예정입니다. 이제 즐거우면서도 또 힘든 코스이기 때문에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은 목표는 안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레이싱을 잘 마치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제가 조금 더 빨리 영상을 올렸으면 좋았겠지만 <laughs> 오늘까지 아마도 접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죄송하네요. 좀 더 빨리 편집을 해서 올렸으면 오고 싶었던 분들도 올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아쉬움을 남깁니다. 이렇게 즐겁게 잘 달리고 왔고요. 고생해주신 번장님, 리딩으로 고생해주신 번장님께 감사드리고요. 팀 아산 팀원분들 모두 만나서 반가웠고요. 너무 즐거운 라이딩 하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laughs> 부족한 써니이지만 항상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이번 주에 만나요.
끝까지 봐주세요. 코스 되게 좋아요. 여기 코스가 투어하기에도 좋은 그런 코스니까 한 번쯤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동하실 분들은 운동하시고 오셔서 투어하면서 또 경치 구경하셔도 좋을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더빙을 마치려고 했는데요. 여러분들 심심하실까봐 계속 이야기하면서 그냥 함께 달려가 보시죠. <laughs> 괜찮죠? 곡두터널이에요. 지금 저희 지나가고 있는데 뒤에서 이제 저희 번장님이 촬영을 하고 계셨고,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저희 당진 평일운동 멤버의 한 꽃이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써니가 있습니다. 이제 번장님이 뒤에서 촬영을 하시다가 제가 이렇게 앞에 지금 팀 아산분하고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잖아요. 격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우리 번장님이 제 앞으로 나오셔서 끌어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센스쟁이. <laughs> 그렇게 해서 터널을 안전하게 함께 지나가고요. 이제 터널 여기에서 이제 후미를 붙여서 가기 위해서 잠시 쉬었다가 휴식을 한 후에 이렇게 사진 찍고, 그리고 함께 다운힐을 내려왔어요. 내려오고 지금 이제 써니가 한 꼬치의 뒤를 <laughs> 따라서 신나게 달리는 그런 모습이 우리 번장님 카메라에 찍혔는데요. 정말 재밌게 달렸어요. 중간중간 언덕은 제 페이스로 가더라도 달리는 부분에서 또 달려줘야 또 제맛이잖아요. 그래서 한 꼬치 뒤에 붙어서 제가 재밌게 달렸고, 그 뒤에 지금 함께 했던 여성 라이더 언니가 함께 또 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평지 구간에서는 함께 붙어서 가기도 하고 1그룹, 2그룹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또 달리기도 했고요. 언덕은 이제 오픈을 해주셨기 때문에 언덕 구간은 다 이제 본인 페이스대로 그렇게 올라갔습니다. 역시 혼자 타는 것보단 여럿이 타야 재밌어요. 특히 로드는 또 산악자전거와 다르게 함께 하는 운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혼자보단 둘이 낫고 둘보단 <laughs> 셋이 낫고 셋보단 여럿이 낫죠. 그래서 정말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써니가 이제 언덕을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써니의 페달링을 한번 봐주세요. <laughs> 잘 하는지 안 하는지. <laughs> 이제 제가 잘 타는 거는 아닌데요. 항상 이제 당진에서 평일 운동을 하면서 중점적으로 연습하고 했던 부분들이 이제 페달링 연습인데요. 이제 언덕에서도 너무 무겁게 가기보다는 이제 제 기어비를 이제 찾아서 제 기어비에 맞게 그 기어비를 찾아서 이제 cadence 위주로 좀 올라가려고 하는 편이에요. 너무 무겁게 가면 또 다리에 데미지도 먹고 장거리를 가면 좀 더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달리는 부분에서는 이제 무겁게 쭉쭉 빼면서 달리기도 하고, 이제 언덕 같은 너무 너무 오르막길이 세다, 경사도가 세다 이런 부분 빼고는 그래도 이제 페달링을 생각하면서 cadence 위주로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엉덩이 근육을 많이 쓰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조금 초보 때는 앞벅지를 많이 썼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페달링 연습을 많이 하면서 이제 둔근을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연습하고 노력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오를 때도 생각하면서 오르는 거죠. 예전에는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올랐다고 한다면 지금은 내가 허벅지를 쓰고 있느냐, 둔근을 사용을 하고 있느냐, 어디 <laughs> 근육을 사용하면서 올라가고 있느냐, 내 페달링은 지금 잘 되고 있느냐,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오르는 거죠. 그러면 조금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언덕 오르실 때 내가 페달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생각하시면서 한번 올라가 보세요. 아셨죠? 자, 지금 이제 저기 끝에 이제 거의 정상 부분이 보이는데요. 저희 팀 아산분이 <laughs> 앞에 열심히 올라가고 계시고요. 제가 뒤에 지금 오는 거를 지금 <laughs> 의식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도 발동을 했어. <laughs> 승부욕 발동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분? 그래, 한번 따고 가보자. <laughs> 그러고 저도 열심히 페달질을 하고 있는데 앞에 분도 질세라 열심히 열심히 저한테 안 따이려고 올라가시는 모습인데요. 뒤에서 한 코치가 하지 말라고 <laughs> 경쟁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보이죠? 승부욕 서로 간에 팽팽한 그 승부욕 <laughs> 안 지려고. 아, 순간 정말 재밌었어요. 기억나시죠? 제가 아직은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한 분 한 분 잘 이렇게 호칭을 부를 수가 없는데 <laughs> 정말 재밌었어요. 자, 한 코치가 그 뒤에 써니, 그 다음에 우리의 말광택이 <laughs> 붙어서 가는데 영상은 거기까지 신나게 달렸고요. 지금 이곳은 이제 마지막 고개인 차동고개입니다. 우리 이제 번장님의 카메라에 찍힌 걸 제가 이제 퍼온 거죠. <laughs> 오픈을 해주셨어요. 언덕은 다 오픈을 해주셨어요. 써니가 지금 오르고 있지만 이따가는 다 저를 앞서서 아주 아주 <laughs> 잘 가시는 우리의 팀 아산 레이싱 팀원분들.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이거 지옥의 코스, 어떻게 보면 진짜 대회로 달리면 정말 지옥의 코스일 게 뻔해요. <laughs> 이번 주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래도 모두가 다 안 다치고 안전하게 달리셨으면 좋겠고요. 이날 모두 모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번장님 영상 감사합니다.
이번 주 팀 아산 레이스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